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구일이고요. 긍정확언 사백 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라는 그 생각 자체를 없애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학원 사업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부모님들과 상담 전화를 해보면, 아, 우리 아이는 운동신경이 없습니다. 우리 아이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우리 아이는, 아, 그거는 아닙니다. 재능이 없어요. 라는, 어, 보통 이런 좀 이 부정적인 뉘앙스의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그 아이를 실제로, 어, 체험 수업이나 이게 수업 진행을 해보면 운동신경이 없지는 않더라고요. 거의 대부분 그렇습니다. 예, 정말 없는 아이들도 있지만 그런 아이들은 극히 극소수거든요. 이제 그렇게 약간 부정적인 뉘앙스로 생각의 방향을 잡게 되면, 어, 그게 사실 훨씬 더 잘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아이가 더 잠재력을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표출을 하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어, 차단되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손흥민 선수는 어릴 때부터 아버지가 이렇게 축구 훈련들을 하고 기본기를 시키고 이제 이런, 어, 이제 프로그램들을 짜서 이제 계속 이제 훈련을 시켰잖아요. 근데 그 손흥민 아버지가 그 훈련을 시키면서 뭐 어떻게 생각을 하셨을지는 모르겠지만, 뭐 우리 아이가 과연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은 아마 안 하셨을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가 뭐 영국 프리미어리그를 간다 뭐 이렇게까지는 그림을 그리지는 못하더라도 뭐 우리 아이가 안 된다, 무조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어, 그랬기 때문에 그 손흥민 아버지도 하루하루 이제 손흥민 선수를 훈련시키는데 최선을 다했고, 그런 꾸준함이 반복되어진 결과로, 어, 지금의, 어, 손흥민 선수의 모습이 있는 건데요.
저희 학원에 오는 아이들, 그리고 문의를 주는 그 수많은 아이들 또한 어, 그 아이들이 뭐 손흥민 선수가 될지, 손흥민 선수가 안 될지, 뭐 이강인 선수 같은 사람이 될지 안 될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걸 장담하는 사람이 있다면 천재거나 저는 사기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그 아이의 미래를 지금 당장의 모습을 보고 판단하겠습니까? 그 아이가 어떻게 훈련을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생각이 바뀌어가고 언제 이 축구에 푹 빠질지, 그리고 언제 머리가 트일지, 또 피지컬적으로 어떻게 바뀔지에 대한 부분들을 알기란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 자체를 없애야 하는 이유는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가 아니라 나는 할 수 있다. 남들이 할 수 있으면 나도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거를 해내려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 라는 질문을 하고 그걸 어떻게 할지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거를 이루기 위해서 될 때까지 지독하게 반복을 하면은 그 결과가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만약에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내가 그 했던 노력들이나 그 과정들이나 경험들은 남게 되어서 아마 그 근사치에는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들을 쭉 하다가 오늘 그 제가 진영에 이제 맘카페에 입점이 되어 있는데, 어, 이제 꿈을 꾸는 진영 사람들이라는 맘카페입니다. 그 제목을 저는 지금 일 년째 들어가고 있지만 아무런 생각이 없었다가 이렇게 이제 꼬리에 꼬리를 물고 갑자기 카페에 접속을 했는데 꿈을 꾸는 진영 사람들이라는 그 문구를 보고, 아, 내 꿈을 그러면은 여기에 계시는 분들에게 공유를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딱 글을 썼습니다. 제 꿈은 땅 오천 평 규모의 부지를 확보를 해서 어 이제 많은 이 초등 그리고 중등 그리고 고등에 있는 이런 그 아이들이 풋살을 좋은 환경에서 배우고 즐길 수 있도록 풋살 사관학교를 만드는 게 저의 꿈이거든요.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창원 풋살 아카데미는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 되어야 하고, 그리고 매출 오천만 원을 만들어야 되고 일 차적인 목표가, 그리고 선수단 백 명을 모으겠다 라는 그 목표를 가지고 하루하루 한 발 한 발 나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단 한 번도 아, 이게 과연 될까? 라는 생각을 어, 하지는 않습니다. 저, 저, 저기 때문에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앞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그 꿈과 목표가 명확하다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그 꾸준함을 반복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첫 번째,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 두 번째, 나는 내가 좋다. 세 번째, 나는 무한한 잠재 능력을 가지고 있다. 네 번째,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간다. 다섯 번째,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이다. 여섯 번째, 나의 정체성은 연봉 이억 원을 버는 창원 풋살 아카데미 경영자 잘될 운명 황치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일곱 번째, 황치훈은 잘될 운명입니다. 황치훈은 잘될 운명입니다. 황치훈은 잘될 운명입니다. 여덟 번째, 나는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이다. 나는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이다. 나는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이다. 아홉 번째, 창원 풋살 아카데미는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다. 창원 풋살 아카데미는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다. 창원 풋살 아카데미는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다. 열 번째, 창원 풋살 아카데미 매출 오천만 원을 달성했다. 열한 번째, 창원 풋살 아카데미 선수단 백 명 달성했다. 열두 번째, 땅 오천 평 규모의 부동산 가치 백억 원의 규모를 가지고 있는 풋살 is life 사업체를 운영하는 사업가가 됐다. 열세 번째, 김해시 풋살연맹 최초로 유청소년 에프케이 실내 풋살리그를 개최한 유일한 도시가 됐다. 열네 번째, 이렇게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질문보다는 나니까 할 수 있다라는 그 마음을 품고 하루하루 정진하기 시작했더니 그런 시간들이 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 팔 년, 구 년, 십 년이 쌓여서 창원 풋살 아카데미 선수단 백 명, 매출 오천만 원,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을 만들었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출판사와 계약을 해서 책을 출간했더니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고, 수많은 곳에 강연회가 들어오고 수많은 자영업자분들에게 영향력을 주는 그런 멋진 사람이 됐다. 모든 것이 반드시 다 이루어졌다. 감사합니다.